무단 캡처는 안 돼요. 선생님들의 소중한 초상권 우리 모두 지켜주자고요.
허락 없이 교사의 사진을 유포할 경우 이는 초상권 침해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아, 국어쌤이 발음이 왜 이래?
선생님들이 열심히 찍은 수업 영상 욕하면 안 되겠죠?
타인을 비방하는 행위는 사회통념상 절대 허용될 수 없습니다.
어떡해? 출석까지 안 했는데? 아, 그냥 컴퓨터 안 돼서 못했다고 해야겠다.
온라인 클래스라도 과제는 과제, 감시하지 않는다고 대충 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열심히 해보는 건 어떨까요?
계속해서 거짓말을 하다가 실수로 12시가 넘어도 과제를 제출하지 않았을 경우 본인의 출석 인정에 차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불가피하게 과제를 제출하지 못했을 경우 솔직하게 선생님께 이유를 말씀드립시다.
이제 다시는 그러지 않을 거지? 네.